여러분 반갑습니다. 첨점티입니다. 오늘은 생소한 회사의 수공구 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요즘에 만능 공구라고 많이들 부르고 계시죠. 집에 이거 하나 있으면 웬만한 일 다 할 수 있거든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unior에서 나오는 팔 인치 오토첼라와 십 인치의 오토첼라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워터펌프 플라이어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첼라나 워터펌프 플라이어나 같은 말입니다. 맞습니다. unior 굉장히 생소할 겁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공구에 관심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처음 들어봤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굉장히 생소한 메이커인데 아시는 분들에게는 꽤 익숙한 그런 메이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unior 어떤 회사냐? 슬로바키아 회사입니다. 뭐 하는 회사냐? 수공구를 생산하고 오이엠을 맡겨주는 정체성에 관련된 <laughs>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로 unior 공구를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 이 unior라는 회사 최초는 단조 회사로 시작을 했었답니다. 단조, 굉장히 수공구에서는 중요한 문제죠. 주조라는 것과 단조라는 게 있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주조는 틀에다가 쇳물을 부어서 붙이는 방식으로 생산을 하는 게 주조 방식이고요. 단조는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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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도를 맞춰서 깎아 만드는 공구를 단조 공구라고 부르죠. 이 unior는 단조 방식으로 생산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어디다가 오이엠 납품을 많이 하는 회사냐? 차로 얘기하면 폭스바겐 그룹이나 비엠더블유의 특수 공구들, 우리 뭐 엔진 같은 거 조립할 때 그런 차 종류는 기존 그런 방식의 공구가 아닌 특수한 공구들을 활용을 하거든요. 근데 막 쓰는 공구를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고급 공구들을 납품을 하는데 이 unior 회사가 일정 부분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공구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아 이건 off the record라서 다른 회사의 신뢰가 될 수가 있는 얘기니까 굵직굵직한 회사들을 이 회사에서 오이엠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제가 정체성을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unior 회사, 한국에 지금까지 물건이 들어오지 않았던 이유가 위치적인 문제도 있지만 정체성 관련된 그런 문제가 있었다고도 해요. 맞습니다. 오이엠으로 물건을 많이 만들어주는 회사니 뭐 주 고객들이 납품을 많이 하는 그런 국가는 뭔가 좀 접근을 안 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전시회도 많이 나가지 않는답니다. 수공구하면 가장 유명한 전시회가 독일에서 열리는 쾰른 전시회거든요. 웬만한 유명한 공구들은 모두 그 전시회에 참석을 한다고 해도 무방한데, 예를 들면은 크니펙스입니다. 나머지 거의 모든 회사가 참석을 하는데 유니어에서는 참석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고객들이 거기에 참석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유니어의 정체성은 뭐냐?
단품 단품을 뭔가 디테일하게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닌 세트 공구들, 우리 공구함이라고 부르죠. 자동차 하시는 분들은 공구 세트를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그 세트를 디테일하게 개발 생산을 하거나 단예로 unior 제품들 카피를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하죠. 왜냐하면 기술력이 넘사벽이래요. 그리고 단품 단품을 출시를 할 때는 퀄을 일부러 조금 떨어뜨려서 구매를 쉽게 할 수 있는, 뭐 소위 가성비는 보통 우리가 안 좋은 공구에 저렴한 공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회사는 다른 느낌이래요. 급을 자기 공급사보다 조금 낮게 만들어서 대결 구도를 만들지 않는다고 해요. 상식적으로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품을 만져보니 좋은 공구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금액이 저렴한 좋은 공구인 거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일본 제품들 좋은 제품 많다고 다들 인식을 하고 있죠. 근데 일본 제품은 괜찮은데 저렴한 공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unior는 이게 좀 말장난인데 저렴한데 물건이 괜찮은 게 많아요. 무슨 뉘앙스인지 이해를 하셨나요? 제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unior의 오토첼라 같은 경우에는 헤드 부분 낙하 단조와 완전 경화 및 담금질로 만들어진 헤드라고 해요. 쉽게 얘기하면은 강도가 좋다는 얘기죠. 재질 자체는 프리미엄 크롬 바나디움 스틸로 굉장히 좋은 자재를 활용을 한다고 하고요. 표면을 고주파 경화 처리를 시킨다고 합니다. 표면 마감은 크롬 도금이고요. 그리고 저는 그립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한국에서는 조금 생소한 그립이잖아요. 유럽에서는 굉장히 흔하게 보편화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핸들이죠. 뭐 한국에서도 이제는 이런 손잡이들 많이들 활용을 하시는 추세니까 기존 고무 그립이 아닌 컨버터블 그립으로 장시간 활용 시 이 제품이 반복 작업이 잦은 공구잖아요. 그때 손의 피로감을 최소한으로 줄여줄 수 있는 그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토첼라의 장점은 제가 소개를 몇 번 해드리기도 했고 다들 아시고 계실 건데, 오토첼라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한 공구인 거 이제는 다들 아시고 계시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게 기존 구형의 첼라죠. 이게 조를 이렇게 내가 조절을 해야 돼요. 조절을 했는데 내가 만약에 요거를 조절을 한다 싶을게요. 요렇게 잡았는데 안 되면은 다시 조를 줄이고, 조를 줄였는데 너무 많이 줄였다, 손잡이가 많이 벌어진다 그러면은 조금 더 벌리고, 이렇게 했는데 막 애매하게 손잡이가 잡았는데도 덜 문다 그러면은 조금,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번거로운 첼라였거든요. 하지만 오토첼라는 잡고 내가 손잡이를 쥐기만 해도 최적의 환경으로 자기 알아서 잡아주기 때문에 거리 조절을 할 필요가 없는 완전 오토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집에 수공구가 없다, 첼라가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한 말씀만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집에서 수전을 교체를 하거나 뭐 샤워기를 교체를 하거나, 쉽게 얘기하면은 육각의 너트나 볼트 같은 거를 풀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럼 보통 뭘 집에다가 구매를 하시게 되죠? 그렇죠. 몽키 스패너를 구매를 하게 돼요. 이게 가장 흔하게 많이 사용하는 공구니까. 근데 몽키 사용법 자체가 좀 번거롭기도 합니다.
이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거리 조절을 잘 못하고 너트를 풀게잖아요. 그러면 넘어가요. 넘어가면서 그 육각이 마모가 되면서 대형 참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런 첼라류들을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이 첼라 같은 경우에는 앞쪽 조우도 물 수 있는 첼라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를 벌렸을 때 앞에도 존존한 이빨이 있기 때문에 벤치 대용으로도 짚는 용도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첼라예요. 그러니까 자르는 것 말고는 벤치 대용으로 쓸 수가 있고, 수도부속, 집에서 많이 쓰는 몽키를 대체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재다능한 그런 공구로 첼라로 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첼라 성능은 어떻게 되냐? 성능? 아까 방금 말씀드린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빨에 이빨의 견고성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중국산 저가형 첼라를 활용을 하게 되면 원형 파이프를 물고 돌렸다, 이빨 무조건 나갑니다. 제가 그래서 리뷰를 못했던 첼라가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laughs> 갑자기 이빨로 물었는데 잇몸이 돼버려요. 이렇게 이빨이 없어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 원형 파이프를 있는 힘껏 잡고 내가 돌리려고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았고 이빨도 견고하게 잘 살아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능 자체로도 제품의 내구성 자체로도 괜찮은 제품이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들 때문일 거예요. 뭐 고주파, 단조에 때리고 열처리. 그러면 금액은 어떻게 되냐? 얘기만 들어보면 굉장히 고가의 공구인 것처럼 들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제품 삼만 원대, 작은 사이즈가 삼만 원대, 큰 사이즈가 사만 원대로 저렴한 공구 측에 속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얘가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다른 공구들 보면 막 안쪽에 있는 스프링이 너무 뻑뻑해서라든지 아니면은 요쪽 물고 있는 조우가, 조우가 아니죠, 연결 부분이 너무 뻑뻑해서 그런지 부드러운 이런 느낌을 받는 공구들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반복 작업에 특화되게 굉장히 부드럽게, 마이크에 소금 되게 많이 들어가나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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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음 되게 많이 들어갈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만듦새 괜찮고 성능 괜찮고 금액까지 괜찮으면 thank you인 공구인 거죠. unior 조금 발전을 많이 해서 한국에 많이 들어오는 그런 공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이 첼라 팔 인치 두 개와 십 인치 두 개를 총 네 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 나눔 이벤트를 신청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물건을 보내드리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하지만 제 영상은 항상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맨날 참고만 하래. 지금까지 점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unior 자전거 관련돼서 자전거 수리 공구로는 유저들에게 굉장히 익숙하다고 하는데 나는 왜 안 익숙했죠? 들어는 많이 봤어요. 근데 익숙하진 않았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자전거 쪽으로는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